애견 마사지기를 찾고 계신가요? Garrl 애완동물 강아지 ampersand 고양이 헤어 브러쉬는 다기능 자동 두피 마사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반려동물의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러운 브러쉬와 강력한 마사지 기능이 결합되어 털 엉킴을 쉽게 풀어주고 두피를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촉진시킵니다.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반려동물의 피로를 풀어줄 수 있습니다. 화이트 컬러의 깔끔한 디자인으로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강력한 다기능성으로 강아지와 고양이 모두에게 최적화된 케어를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이 스마트한 애견 마사지기로 사랑하는 반려동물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보세요.
제품의 자세한 정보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